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55면 전후에 있습니다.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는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를 사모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1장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가르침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는요, 총 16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걸 크게 두 개로 나누면 1장부터 11장까지, 그리고 12장부터 16장까지 나눠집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요, 1장부터 앞단락 11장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한 가르침을 이제 오늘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주권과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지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구원받은 이방인들이요, 영적으로 자만심에 빠지지 않도록 또 한 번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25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신비에 대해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것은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스스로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때가 되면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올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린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그들이 그것을 거부했어요. 그래서 이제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전파되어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지만 많은 수의 이방인들이 구원받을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우둔함에 빠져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6절부터 보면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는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리라 함과 같으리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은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즉 구원받기로 예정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자신들의 모습을 회개하고 새 언약의 백성으로 다시 돌아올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이요. 유대인들이 잘나서 선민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파되었는데 이방인들이 또한 잘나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유대인들이 거부해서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파되고 이방인들이 어느 정도 구원의 숫자가 차면 다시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임을 사도 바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주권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계획하고 우리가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의 모든 계획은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들은요, 우리의 힘으로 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아팠을 때 우리가 낫는 것, 내가 뭐 약을 잘 챙겨 먹어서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모든 것들을 보면 중요하고 가장 위급하고 시급하고 그러한 커다란 문제는요, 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요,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결정해 주시고 인도해 달라라고 고백하고, 또한 그분의 주권 아래 우리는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울은요, 유대인들이 복음으로 원수된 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8절에 보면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복음으로 하면 원수된 자래요. 그러니까 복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원수가 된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에 원수된 자라는 거예요. 그러나 조상들로 말미암아 보면 어떻게 해요? 택하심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것처럼 그들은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해서 원수가 돼서 잠시 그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어서 이방인들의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계획 가운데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게 되면 다시 유대인들, 이스라엘들은 너희는 조상 때부터 이미 선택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그들도 어떻게 해요? 다시 구원의 길을 얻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29절부터 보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선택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는데 그들이 복음을 거부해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파되는, 어떻게 보면 좋은 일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요, 방황하고 있을지라도 또 그들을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우리 인간들은요, 사람과 대하다 보면 또 맞지 않으면 변하지만 하나님은요, 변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거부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죽이는 정도로 그렇게 배역했던 그들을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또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인내하고 기다리고 그들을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심을 받고 또 그들을 사랑으로 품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바울은요, 이 로마서의 전 단락 1장부터 11장까지의 설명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은 우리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33절에 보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길을 찾을 수 없고 그의 마음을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한 지혜와 지식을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주로 말미암았고 또 주께로 돌아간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34절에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요, 이 세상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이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섭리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심령의 길이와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어떠한지 우리는 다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는 일밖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그분의 모든 것을 높여드리고 그분께 맡겨드리는 것이라는 것이죠. 찬양이라는 것이요, 꼭 우리가 노래로 하는 것만이 찬양이 아니라 칭찬하는 것이 찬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 우리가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하셨어요. 와, 대단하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거든요. 아, 하나님이 하셨군요. 아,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요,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 구속사에 대한 이야기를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쭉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의 율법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된 것이고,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 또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하게 되는 것, 이러한 모든 것들에 대한 그 율법적인, 어떻게 보면 구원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우리는 다 깨달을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로부터 나왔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식이 또 과학이 또 아무리 발전해도요, 결코 이 세상의 모든 혼란과 무질서를요 해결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구가 자전하고 또 지구가 공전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요, 과학으로서요 어떻게 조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태풍이 일어나고 자연의 어떤 재해들이 일어나는 것들이요, 우리 인간의 어떤 과학이나 이런 것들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모든 것이 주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 우리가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그 하나님의 깊고 또한 길고 넓고 높고 하나님 그러한 오묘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알 수 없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모든 주권을 인정하고 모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을 인정하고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우리는 겸손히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오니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간구하는 기도 제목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는 이 나라와 이 민족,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 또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 어수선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이기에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하여, 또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지체들과 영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눌려요 시험당하여 아버지 하나님 낙심하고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위하여 하나님 기도하는데, 그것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오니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섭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할 뿐이오니 하나님 더디 마시고 속히 하나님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각자 기도 제목 들고 나왔습니다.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자녀와 아버지 하나님 나 자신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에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